유리함수 같은 경우는 뭐 정의역, 치역, 점근선, 대칭점, 대칭선 이런 것들을 쭉 언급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무리함수로 넘어왔을 때는 그런 얘기들은 되게 많지 않거든? 되게 단순하고 좀 간단해, 생각보다. 그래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여러분들하고 얘기하고 넘어갈 거고, 대신 그래프는 좀 잘 그려보자 라고 이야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리함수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좀 먼저 얘기하기 전에 뭐가 무리함수냐라고 하면 x에 대한 무리식으로 써져 있어. 그럼 무리함수야. 그러니까 근호가 포함되어 있어. 그러면 무리함수야. 됐죠? 자, 두 번째, 무리함수가 어떻게 나왔냐 생각을 해볼게. y는 x제곱 몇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래프 맞아? 여러분 이거 이 차 함수 그래프 그릴 수 있죠? 이때 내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그려볼게. 그럼 좌표 평면에 이 차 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만 그리니까요. 영, 영에서 이렇게 그리면 될 거야. 됐지? 이 차 함수 그래프 영보다 클 때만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래프를 좀 관찰해봐. 일 대일 대응이죠? 맞니? 그럼 얘 역함수 우리가 구할 수도 있고 그릴 수도 있겠지? 그래서 이 친구의 역함수가 누굴까? 라고 해서 그래프를 일단 그려봅니다. 일단 역함수 그래프 그릴 거예요. 누구에 대칭 이동하면 돼? y는 x, y는 x에 대칭 이동하면 역함수 그래프가 되죠. 그래서 y는 x랑 이 초록색 선에다가 접었다 피도록 할 겁니다. 접었다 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받아들일까? 얘가 누구? y는 x제곱의 역함수 그래프. 그럼 그래프 식이 어떻게 되니? 라고 물어보면 이 그래프 식은 x, y를 그냥 바꿔 쓰면 될 거야. 그래서 x는 y제곱. 됐죠? 이게 역함수 그래프 식이 됩니다. 받아들일까요? 자, 근데 우리가 함수를 쓸 때 y는 꼴로 주로 쓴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x는 y제곱이니까 내가 여기 양변에 루트를 씌워서 y는으로 바꿔서 표현하면 풀마 루트 x 이렇게 표현될 거라고. 받아들여? 자, 그래서 잘 보셔야 돼. 처음에 있던 y는 x에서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만 넣었어. 그때 나오는 치역 y 값들 어떤 애였지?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만 나왔지. 맞아? 이거의 역함수니까 x, y 전부 다 바꿀 거 아니야. 받아들일까요? 네. 그럼 이 역함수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와야 되고 이때 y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와야 되겠지? 그래프 정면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럼 봐봐. 여기 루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y 값이 음수인 거 아니야? 그럼 이거 역함수라고 볼 수 있을까? 아닐 거라고. 그럼 누가 와야 돼? 양수가 왔어야 되죠? 이렇게. 받아들여? 그래서 다음 y는 x제곱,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역함수 그래프를 그려줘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질 거야. 곡선 형태 맞아? 하나 더. 그래프식은 y는 루트 x, 근호가 포함되어 있는 무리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무리함수가 처음에 나오게 된 건 이차 함수의 역함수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 루트를 씌웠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는 무리함수는 전부 다 이렇게 곡선 형태를 띠고 있을 거고 조금 더 정확하게는 포물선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 차를 대칭했기 때문에. 그래서 포물선 형태의 무리함수 그래프식을 여러분들이 찾아보고 그려보고 눈으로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무리함수도 역시 마찬가지 분수함수랑 비슷하게 몇 가지로 좀 나누어서 얘기를 해볼 거야. 무리함수. 잘 따라오세요.
네.
네, 첫 번째. y는 <clears throat> 루트 에이엑스. 자, 이렇게 써볼게. 루트 안에 그냥 에이엑스 항이 하나만 딱 있어. 뭐 굳이 따지자면 얘를 기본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첫 번째 a에 영이 오면 안 됩니다. 왜? a에 영이 오면 누굴로도 영이니까 그냥 상수함수잖아. y가 영이네. 그래서 얘는 우리가 볼 필요가 없는 거다. 그래서 a가 영이 아닐 때 그때 얘를 무리함수의 기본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예를 들어 볼게. 만약에 a가 이였다면, 어 미안해. a가 일이었다면 y는 루트 x 그래프가 될 거야. a가 이였다면 y는 루트 이엑스 그래프가 될 거야. 만약 a가 마이너스 일이었다면 y는 루트 마이너스 x가 될 거고 a가 마이너스 이라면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그래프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긴 걸까? 라고 보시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냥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방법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이 차 함수의 역함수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무리함수는 일단 포물선 형태를 띠고 있을 거야. 자, 두 번째, 자, 이 친구 볼게요.
정의역이 제한되죠. 정의역. 자, x에 어떤 애 넣을 수 있을까? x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만 넣을 수 있습니다. x에 영보다 작은 애 넣으면 루트 안이 음수가 와. 그럼 얘는 실수야, 허수야? 허수죠. 그럼 좌표 평면은 x와 y가 실수일 때만 여러분들이 표현하는 곳이라고. 그래서 복소수에서 허수가 포함되어 있는 걸 좌표 평면에 표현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허수까지 표현하고 싶으면 대학 가셔서 좌표평면이 아니라 복소평면이라는 걸 배우시고 그때는 복소수까지 이용해서 모든 허수도 다 표현할 수 있지만 고등과정에서는 다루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단 첫 번째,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만 볼 거야. 그래야만 실수니까. 두 번째, 좌표평면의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영 넣으면 영이죠. 일 넣으면 일 나옵니다. 이 넣으면 몇 나와요? 루트 이 나오죠? 조금 더 커지겠지? 사 넣으면 몇 나와? 이가 나오겠죠? 팔 넣으면 삼 나오죠? 십육 넣으면 사 나옵니다. 맞아요. 루트 십육이 사니까. 이십오를 대입해야 오가 나와, y값. 그 다음 삼십육을 넣어야만 육이 나오죠? 자, x값이 커지는 값은 계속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y가 하나씩 커질 때를 대비해보면. 그럼 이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냐면 여기서 이런 포물선 형태를 띠고 있을 거야. 됐죠? 뒤로 가면 갈수록 x값이 커지는 양에 따라 y값이 커지는 양이 되게 작아진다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y는 x직선에 대칭 이동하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인 이차 함수에서의 역함수를 갖고 왔다 라고 관찰해 주시면 돼. 그래서 첫 번째 모습은 다음과 같죠. 자, 이때 또 봅니다. 이때 나오는 y값들, 치역은 어떤 애 나와요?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이 나와요. 됐습니까? 이게 첫 번째 y는 루트 x 그래프. 자, 두 번째 y는 루트 이엑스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까라고 보시면 x에다 영 넣으면 영 나오는 건 똑같죠? 일 넣으면 루트 이가 나옵니다. 이 넣으면 이가 나오고요. 됐죠? 삼 넣으면 루트 육, 사 넣으면 루트 팔, 오 넣으면 루트 십. 맞아? 역시 마찬가지 이런 점들을 콩콩콩 찍어주시면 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됐죠? 그래서 영 콤마 영에서 시작하는 일 사분면을 지나는 다음과 같은 포물선 형태의 그림이 다음 첫 번째 무리수, 아, 무리함수 그래프 개형이 됩니다. 됐죠? 자, 두 번째. 얘는 지금 뭐 한 거냐면 요 x를 쓴 게 아니라 마이너스 x로 바꿨었거든. 이때 우리가 얘를 또 이렇게 얘기할 거야. 이 첫 번째 함수 그래프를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를 반대로 바꿔서 다음과 같이 얘기하겠죠? 맞아요? 그러면 X, y축에 대칭 이동한 그래프, 파란색을 대칭 이동해서 왼쪽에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게 이 세 번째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래프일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정의역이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x의 양수 넣으면 안 돼. 루트 안에 음수가 나오잖아. 그래서 x는 어떤 애? 영보다 작거나 같은 애들. 그리고 실제로 그래프도 왼쪽에서 그려지죠. x값 양수일 때는 그려지지 않습니다. 왼쪽에서만 그려지는 상황일 거고, 그때 나오는 치역들, y값들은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들, 양수들만 나오고 있는 게 눈에 보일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리함수를 볼 때는 이차 함수의 역함수에서 나왔다라는 거하고, 두 번째, 그냥 시작하는 점이 영 콤마 영이었네? 여기서부터 일 사분면 혹은 이 사분면에 그려지는 그림이네 라고 관찰해 주시면 돼. 물론 여기서 끝나진 않습니다. 내가 무리함수 자체를 y는 루트 에이엑스라고 썼지만 요 앞에 마이너스가 나오는 상황도 있을 거야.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 이렇게. 그러면 처음에 그렸던 그래프, 이 친구를 x축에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 반대로 바꿔서 얘로 쓰겠죠? 그래서 처음 썼던 그래프를 x축에 대칭 이동한 이런 그림 혹은 이런 그림도 관찰이 가능하게 돼요. 그래서 무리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시작점.
어디서 시작한다? 영, 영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정의역도 영을 기준으로, 치역도 영을 기준으로 얘기할 거고, 얘가 일 사분면에서 그려지는 그림이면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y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 이 사분면이면 x는 영보다 작거나 같고 y는 영보다 크거나 같은 애. 삼, 사 사분면도 마찬가지 같은 식으로 얘기해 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y는 루트 에이엑스 혹은 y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엑스 그래프는요, 영, 영을 시작점으로 하는 무리함수가 될 거고요. 얘는 포물선 형태를 띠며 경우에 따라 일, 이, 삼, 사분면에 각각 그려지는 그래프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y는 루트 에이엑스라는 무리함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해주면 이때 그래프식은 y는 루트 에이엑스 마이너스 p 플러스 q로 바뀔 거고요. 원래 얘는 시작점이 영, 영이었다면 이 친구의 시작점은 p, q로 바뀔 겁니다. 그럼 정의역은 x는 p일 때부터 큰 애와 작은 애, 치역은 y는 q일 때를 기준으로 클 때와 작을 때, 이렇게로 여러분들이 얘기해 볼 수가 있을 거거든. 그래서 기본형 그래프를 그리고 얘를 x축과 y축으로 각각 피큐만큼 이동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할 거고요. 자, 이거를 전개해서 우리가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y는 루트 에이엑스 플러스 b 더하기 c. 전개해서 그냥 이렇게 쓰기도 해요. 전개해서 쓴 모습을 볼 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원래 기본형이 누구였는지, 걔를 엑스, 와이축으로 각각 얼마큼 이동했는지 눈으로 어렵지 않게 관찰할 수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바꿔놓고 얘기해보는 그런 과정 거쳤으면 좋겠어요.